육 점 오 섹션에 BCH 코드 보겠습니다. 어, 우리가 먼저 Reed Solomon code를 리뷰하면, 그러니까 cyclic 어, Reed Solomon code는 어떻게 디자인했었냐면, 음, 그러니까 NK, NK Reed Solomon code고요. 그다음에 query 예, 코드일 때 어, n은 큐 마이너스 일을 나누도록 디자인되어 있고, 그다음에 스펙트럼이 연속적으로 디 마이너스 한 개가 영을 가지고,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어떤 C 벡터가 있으면 C J 제로 하고 예, 플러스 일 플러스 D 마이너스 E, 네, 이것이 영이 되도록 하고요. 그러면은 음, generator polynomial의 제로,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음, defining set of the code가 어떻게 되냐면 예, 오메가 제이 제로 승 오메가 이런 식으로 되겠죠. 예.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어차피 C of x는 codeword polynomial은 데이터 polynomial에다가 generator polynomial을 곱한 것인데, 그래서 요거를 어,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으면 무조건 영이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나 요거나 이런 것들을 요 이, 이 g of x에 x 대신에 집어넣으면 전부 다 영이 된다라는 거를 예, 그렇게 디자인을 해주는 게 지금 Reed Solomon code였었죠. Reed Solomon code의 특징은 뭐냐면 그 code symbol과, 그러니까 time domain에 있는 음, code symbol 씨아이라고 할까요? 예, 이것과 그 다음에 스펙트럼 심볼 편의상 뭐 씨제이라고 치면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어디에 있냐면 같은 필드에 이렇게 들어와 있죠. 예, 이것을 우리가 Reed Solomon code라고 했었고요. 예, 이게 예, Reed Solomon code고, 그리고 여기 이 D라는 건 이제 minimum Hamming distance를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코드는 뭐냐면 예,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죠. Q-ary N K B C H code는 뭐냐? 예, 이거 뭐 다 비슷한데, 그러니까 코드 스펙트럼이 예, spectrum has 똑같습니다. 예, d minus one consecutive zero를 갖는다, 이런 면에서 똑같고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C J 제로 예, 이것이 전부 다 영이 된다는 거는 사실은 Reed Solomon code하고 구별이 안 되고요. 그런데 완전히 다른 특징은 뭐냐면 code symbol은 예, 우리가 지에프큐 상에서 잡히기를 바라고요. 그 다음에 스펙트럼 symbol은 예, 스펙트럼 symbol은 GF 예, Q to the M 그래서 extension field에 잡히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그러니까 사실 이 field에서 우리가 Reed Solomon code를 디자인한 다음에 사실은 특별히 어떤 codeword 중에 이 code symbol이 여기 지에프큐에 속하는 그런 것들만 뽑아 놓으면 사실은 그게 BCH code예요. 그래서 어, 무슨 소리냐면은 어, every B C H code, 어떤 BCH code는 다 모든 BCH code는 subfield, subcode of R S code. 그러니까 Reed Solomon code에서 어떤 특정한 subfield, 그러니까 subfield는 지금 그러니까 이런 거죠. 그러니까 GF Q to the M이 있고 여기 GF 이것을 포함하는 field, 이게 subfield 어, 지에프큐가 있는데, 그러니까 심볼이 여기 안에만 들어와 있는 거, 네, 그런 code codeword만 싹싹싹 뽑아내면 그게 바로 BCH code가 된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어, 백오십삼 페이지에 예제를 한번 보면, 그러니까 eight-ary seven five Reed Solomon code가 있고 그러면은 이 binary seven 뭐 어, K는 뭐 정해져 있지 않은데 어, 이 예제에서는요. 네, 근데 어쨌든 이거를 우리가 찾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Subset으로서 보면은 여기에 codeword가 예를 들어서 뭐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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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이라고 하고 영, 영, 뭐 일, 육, 삼. 네. 이거는 지금 여기 일육삼이라는 이, 이, 이것이 나타내는 거는 일단은 지금 에이더리니까 이것이 지금 음, 이렇게 할 수 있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렇죠. 네. 그래서 알파, 알파 square, 알파 큐브, 알파 포, 알파 to the five, 알파 to the six. 그다음에 이게 일이고요. 그렇죠? 요걸 영이라고 했을 때 이렇게 하면은 이게 이제 여덟 개의 원소를 가지고 있는 finite field죠. 그래서 알파는 어, 지금 primitive element가 되고요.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제가 이렇게 나타냈을 때 여기 일하고 육하고 삼은 다 exponent를 나타낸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고요. 그러면 일부터 육, 지금 육까지, 그렇죠? 예. 아, 예. 그러니까 exponent 더하기 일이군요. 예, 정확하게. 예. 그래서 여기 백사십일 페이지에 그 여덟 개 원소를 가지고 있는 finite field의 그 octal notation을 그걸 쓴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음, 예, 약간 좀 다르고요. 예, exponent라고 할 수는 없, 없겠네요. 뭐 어찌됐건 네, 이렇게 해서 그 octal notation으로 나타내고 그러면은 어, 여기에 뭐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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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칠, 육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 그러니까 영하고 일 빼놓고는 지금 binary로 들어오는 게 아니죠. binary는 영 또는 일이니까. 예, 그래서 이렇게 쭉 이제 여기 Reed Solomon 그 코드에 codeword들이 있는데 예, 이 중에서 영하고 일로만 이루어진 그런 codeword들을 우리가 가져오는 거죠. 예, 이런 것들을 가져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하고 어, 지금 얘는 아니죠. 예. 얘는 아니고요. 얘는 아니고 얘죠. 얘. 이거하고 뭐 이거하고 이런 것들을 가져옵니다. 가져와서 여기다 써요. 이렇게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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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그다음에 여기 가져오면은 그대로 쓰는 거죠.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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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영, 일, 일, 예. 영, 영, 일, 영, 일, 일, 영 이런 것들을 가져오면은 요거는 지금 그러니까 binary 그 codeword가 되죠. 그러니까 우리가 Reed Solomon 코드에서 몇 개의 그 codeword만 가져와 가지고 binary BCH code를 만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dmin이 예, 삼인 코드고요. 그렇죠? 예, 여기 지금 m-k 플러스 일이라고 보시면 되고 요거는 예, dmin이 예, 삼보다는 크거나 같겠죠. 왜냐하면 어, subcode니까 예, 몇 개의 codeword만 가졌으니까 distance가 늘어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네, binary BCH code의 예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block length n이 칠이고 binary니까 Q가 이죠. 예. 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만족해야 될 조건이 지금 뭐냐면 spectral component가 다음과 같은 식을 만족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예, 이것을 만족해야지 이것을 그러니까 스펙트럼을 스펙트럼 도메인에 있는 것을 time domain으로 넘겼을 때 이제 binary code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 single error correction을 지금 하고 싶다. 이거를 하고 싶다면은 어떻게 됩니까? 그러니까 D가 삼 이상이 돼야 되는 거고요. 그러면은 디 마이너스 일은 당연히 이 이상이 돼야 되는 거고, 그러면 check frequency가 적어도 두 개 이상 쭈루룩 영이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check frequency 그러니까 씨원 그리고 씨투 편의상 씨원으로부터 시작하는 요거는 영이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어차피 이 조건에 의해서 예, 이 조건이 만족이 돼야 되니까 음, 이거 J입니다. 예. 그래서 조건이 만족돼야 되니까 당연히 예, 씨포도 영이 되겠죠. 그 다음에 어, 이거는 이제 계속 성립하는 거예요. 계속 성립하는 거니까 J에다가 영을 대입하면은 어떤 식이 나오냐면 씨제로의 제곱은 씨제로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씨제로는 영이거나 또는 일이거나 밖에 안 되고, 그다음에 뭐 비슷하게 음, 씨파이브 음, 예, 그래서 음, C 예, 씨식스의 square 하고 예, C to the four 하고 같게 되죠. 아, 이 관계는 지금 여기서 육에 육에 두 배 하면은 십이가 되고 십이에 modulo 칠 하면은 그게 오가 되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modulo라는 modulo 칠이죠, 지금. 예, 요, 요, 요 괄호는 지금 mod 칠, 그 mod n이라고 보면 되고요. 어, 그렇게 돼서 어, 우리가 무슨 얘기를 할 수 있냐면 이 관계식 때문에 아, 씨쓰리가 정해지면 씨쓰리가 정해지면 다른 것들은 정해진다. 정해지면 씨파이브나 씨식스는 고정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우리가 좀 전에 했었죠. 그렇죠? 요렇게 되고 요거 하나, 그 다음에 요거 하나, 그 다음에 예, 요거 하나.
그래서 n이 칠이었으니까 씨제로부터 씨세븐까지, 아니 씨식스까지 있죠. 씨식스까지 있는데 지금 우리가 정할 수 있, 는 숫자는 어떻게 됩니까? 씨제로에서 일 비트, 그렇죠? 여기서 요 하나 정할 수 있죠. 일 비트 information 보낼 수 있고요. 씨쓰리에서 씨쓰리가 정해진다는 얘기는 요건 이제 마음껏 정할 수 있는데 이것은 기본적으로 에잇-ary였죠. 여덟 개 중에 하나. 그러니까 씨쓰리에서 우리가 삼 비트 아무거나 정할 수 있고요. 나머지는 우리가 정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따라서 어떻게 됩니까? 이 BCH code는 그러니까 total four bits determine 스펙트럼을 다 정하죠. 따라서 이 코드는 어떤 코드냐면 binary 네, 칠사 BCH code가 되는 거죠. 사실은 이게 뭐가 되냐면 예, 예, Hamming code입니다. 그 유명한 칠십사 Hamming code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만든 다음에 우리가 이제 inverse Fourier transform을 하면은 time domain codeword를 얻을 수 있고 그게 바로 칠십사 Hamming code랑 같습니다.